네, 현재 코스피 지수가 어떻게 되죠? 3729. 현재는 3729입니다. 코스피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경제 도약을 위한 이재명 정부의 노력을 주식시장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어제 코스피가 3748선을 돌파하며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연초 2398 대비 무려 56%나 상승한 놀라운 수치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힘을 보태며 시가총액은 3천조 원을 넘겼습니다. 코스피 4천 시대가 코앞입니다. PBR 순자산 비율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 기록은 우리 경제의 저력에 대한 신뢰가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며 지난 4개월 이재명 정부의 노력을 수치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주식시장의 선진화가 국민을 부자로 만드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이재명 대통령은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기업가치 제고, 자본시장 정상화, 코스피 5천 시대를 실현하고 국민 모두가 그 성과를 함께 나누는 경제 구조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국민 행복 시대를 열겠습니다. 검찰이 가야 할 길을 문지석 검사가 보여주었습니다. 이러니 검찰개혁이 필요해 라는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되었습니다. 쿠팡 일용직 퇴직금 미지급 사건을 둘러싼 문지석 검사의 양심 고백이 국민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지부의 외압을 폭로한 문지석 검사에게 국민의 이름으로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외압의 윗선 또 위압의 숨은 그 윗선을 밝혀내야 합니다. 문 검사는 국정감사장에서 검찰 지휘부가 핵심 증거를 누락하고 불기소 처분을 유도했다고 밝히면서 사회적 약자인 근로자들이 200만 원 퇴직금이라도 신속하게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울먹였습니다. 이 말 한마디에 검찰의 존재 이유가 담겨 있습니다. 검찰은 국민의 인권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여야 합니다. 이것이 국민이 바라는 정의로운 검찰의 본 모습입니다. 이제까지의 검찰은 최고 권력 앞에서는 눈을 감았고 있는 것을 없는 것으로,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수사와 기소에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약한 이들에게 칼을 겨눴습니다. 21대 국회까지만 해도 국정감사 등에서 검찰, 검사를 증인으로 채택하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웠고 금기시된 성역이었습니다. 그러나 22대 국회 들어서 그 성역은 무너졌습니다. 이제 검찰이 숨을 곳은 없습니다. 스스로 개혁의 대상임을 자초했고 자인하고 있습니다. 문지석 검사의 양심이 묻히지 않으려면 검찰 개혁을 완수해야 합니다. 이제 검찰도 국민 앞에 서는 것을 국민 눈높이에 맞는 개혁을 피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의로운 검사들이 예외가 아닌 상식이 되는 그날까지 검찰개혁을 해내겠습니다. 동시에 쿠팡 외압 사건의 실체적 진실도 끝까지 밝히겠습니다. 부당한 지시를 내린 자에게 응당한 책임을 물을 때까지 한순간도 긴장의 끈을 놓지 않겠습니다. 쿠팡 이 문제를 오랫동안 추적하고 정의로운 결과를 이끌어내는데 힘써 노력해준 김주영 의원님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어제 서해 최북단 백령도에서 국토방위에 여념이 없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군 장병들을 응원하고 왔습니다. 국방위 현장 국감을 다녀왔습니다. 서울에서